안녕하세요. 노인 건강 채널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최근 저희 어머님께서 피부가 정말 많이 좋아지셨다는 이야기를 늘 하세요. 그동안 깊어진 주름에 피부가 너무 건조하고 가려워서 밤새 긁느라 고생이 많으셨거든요. 그런데 제가 전에 알려드린 단돈 1,000원짜리 비법을 사용하신 후부터는 건조함은 물론이고 피부에 윤기까지 돌면서 주변 분들이 피부 진짜 좋아졌다 하면서 부러워하신대요. 그래서 오늘은 피부 건조함과 가려움증으로 병원을 찾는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을 위해 생활 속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아주 간단한 방법들을 자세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분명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혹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릴게요. 피부가 건조해지면 누구나 가장 먼저 떠올리는 게 뭘 더 발라야겠다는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로션을 덧바르고 크림을 두껍게 바르고 요즘에는 바세린을 얼굴 전체에 듬뿍 바르시는 분들도 정말 많으셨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렇게 해도 더 가렵고 주름이 더 깊어지는 것 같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실제로 저희 병원에 오시는 어르신들 중에는 며칠 전부터 얼굴이 너무 당겨서 잠도 못 잤어요. 팔이 가려워서 긁다 보니 멍까지 들고 말았네요. 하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어떤 분은 손등이 트고 갈라져서 피가 나는 상태로 오시기도 합니다. 겉으로 보면 그냥 피부가 조금 건조해 보이는 정도지만 속은 갈라지고 따갑고 욱신거려서 밤잠까지 설칠 정도로 괴롭다고 하세요. 그럴 때 대부분 하시는 행동이 로션을 더 바르거나 유분이 많은 크림으로 덮어버리거나 바세린 바르면 수분을 잡아준다더라 하면서 무조건 덮는 방식으로 접근을 하시더라고요. 아, 물론 그 방법이 무조건 나쁘다는 뜻은 아닙니다. 하지만 그렇게 해도 낫지 않는 진짜 이유가 있습니다. 피부에 정말 필요한 건 겉에 뭘 얼마나 많이 덮느냐가 아닙니다. 중요한 건 피부 안쪽의 수분을 얼마나 제대로 채워주고 또 그 수분을 얼마나 잘 붙잡아둘 수 있느냐입니다. 나이가 들면 피부의 보습인자, Natural Moisturizing Factors, NMF, 들이 줄어들게 돼요. 피부가 수분을 잡아두는 힘이 약해지는 거죠. 그래서 아무리 좋은 걸 발라도 속은 여전히 텅 비어 있고 겉만 번들거리니까 오히려 더 답답하고 간지럽게 느껴지게 되는 겁니다. 저희 어머님도 딱 그러셨어요. 어디서 들으셨는지 요즘 바세린이 그렇게 좋다면서 눈가와 입가는 물론이고 심지어 얼굴 전체에 바세린을 듬뿍 바르고 주무시는 거예요.
제가 엄마, 그 순서가 틀렸어요 라고 말씀드려도 요즘 유행이라니까 바르면 좋아진대 하시면서 제 말을 들으려 하지 않으셨죠. 그런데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도 그러고 계신 분들이 있을까 궁금합니다. 아, 나도 그랬는데 하고 고개 끄덕이시는 분들 분명 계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먼저 말씀드릴 첫 번째 방법은 정말 간단한데 효과는 놀랍습니다. 바로 약국에서 단돈 1,000원이면 살 수 있는 글리세린을 활용하는 거예요. 글리세린, 많이 들어보셨죠? 보습에 도움이 된다는 것은 많이 아실 텐데요. 이게 정확히 어떤 역할을 하냐면요. 공기 중의 수분이나 피부 속 수분을 끌어당겨서 피부 안에 머무르게 해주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즉, 다른 어떤 순간에도 물기를 꽉 잡아주는 자석 같은 역할을 하는 거죠. 방법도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어머님들이 평소에 쓰시던 로션이나 보습제 있죠? 그걸 평소처럼 사용하시되 거기에 글리세린을 한두 방울만 섞어 바르시는 겁니다. 바로 그겁니다. 다른 건 하나도 바꾸실 필요가 없어요. 순서도 바르는 양도 그대로 하시고 단지 거기에 글리세린만 살짝 더해주는 거예요. 저희 어머님도 처음엔 아니, 그까짓 1,000원짜리 발랐다가 내 얼굴 망가지면 어떡할 거냐 고 막 그러셨거든요. 그런데 며칠 지나니까 진짜 얼굴이 안 당긴다, 딸. 밤에 긁지 않아서 한 번도 안 깨고 잤어. 그러시는 거예요. 가렵지 않으니까 긁지 않게 되고, 그러니까 피부도 덜 자극받고 주름도 덜 깊어지게 된 거죠. 피부는 한번 긁히기 시작하면 거기에 염증 생기고 또 건조해지고 다시 가렵고 이게 계속 반복되거든요. 그런데 그 악순환이 글리세린 하나로 딱 끊길 수 있다는 겁니다. 사실 이 방법은 비싼 것도 아니고 어려운 것도 아닙니다. 그냥 약국 가셔서 딱 1,000원짜리 글리세린 작은 병 하나 사두시고 내가 쓰던 로션에 한두 방울 섞는 건데요. 그거 하나로 피부가 확 달라질 수 있다는 건 정말 너무 쉽고 싸고 편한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특히 눈가나 입술처럼 주름이 잘 생기고 피부가 얇은 부위에는 이렇게 글리세린 섞은 로션을 부드럽게 마사지하듯 바르시면 훨씬 부드럽고 촉촉하게 유지가 될 겁니다. 피부가 다시 숨쉬는 느낌이 들 거예요. 자, 이게 오늘 말씀드린 첫 번째 방법입니다. 바로 오늘 당장 시작해 보실 수 있는 어떤 피부 관리보다 간단하면서도 효과 좋은 방법이 될 겁니다. 모든 피부 관리의 시작은 보습에서부터 비롯됩니다.
피부의 수분이 다시 돌게 되면 더 이상 고통받지 않게 될 뿐만 아니라 그때부터 주변에서 어쩜 그렇게 피부가 좋아졌냐는 질문도 받게 되고 아유, 당연히 예뻐졌다는 소리도 듣겠지요. 첫 번째 방법이 글리세린이었다면 두 번째로 꼭 짚고 넘어가야 할 건 바로 샤워 습관입니다. 사실 이게 피부에 주는 영향이 생각보다 정말 크거든요. 많은 어머님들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씻고 나면 더 가려워요. 세수한 직후가 제일 따가워요. 이런 말씀을 하실 때마다 저는 꼭 여쭤봅니다. 혹시 샤워할 때 뜨거운 물로 시원하게 오래 씻으시나요? 그리고 등도 밀고 때수건으로 빡빡 미시나요? 대부분 네 하고 답하시거든요. 익숙한 습관이지만 사실은 이게 피부한테는 정말 큰 자극입니다. 왜냐하면 뜨거운 물은 피부를 보호해주는 기름막, 즉 피부 장벽, 스킨 배리어를 싹 씻어내는 거와 같기 때문입니다. 젊을 때는 그래도 회복이 빠르니까 괜찮았지만 나이가 들수록 그 기름막이 한번 사라지면 복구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그 상태에서 때수건으로 빡빡 밀고 나면 피부가 받을 스트레스는 훨씬 커지겠지요. 그 결과가 바로 씻고 나면 더 가렵고 얼굴이 당기는 상태가 되는 겁니다. 샤워 후에는 뭘 바로 바르지 않고 몸을 완전히 말린 다음 한참 뒤에 로션 바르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그런데 그 사이에 피부 속 수분은 이미 다 날아가 버려요. 그래서 제가 꼭 알려드리는 게 있습니다. 바로 샤워 후 3분 안에 보습 시작하기입니다. 이걸 3분 보습법이라고 부르는데요. 피부가 촉촉할 때 그 수분이 날아가기 전에 딱 붙잡아줄 뭔가를 발라야 건조함이 훨씬 줄어들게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첫 번째, 샤워할 때 뜨거운 물 말고 미지근한 물로 짧게 하세요. 물 온도는 체온하고 비슷한 정도에서 38도 정도까지가 좋을 겁니다. 손을 넣었을 때 따뜻하다 하는 정도지 김이 모락모락 나는 뜨거운 물은 절대 아닙니다. 그리고 시간은 10분 이내가 좋습니다. 길게 씻을수록 피부 보호막이 더 많이 씻겨나가니까요. 두 번째, 때수건 사용은 줄이시고 손이나 부드러운 수건으로 닦아주세요. 특히 노년 피부는 아주 얇고 예민해서 자극이 쌓이면 색소 침착, hyperpigmentation, 이나 미세한 상처가 생기기 쉽습니다. 안 밀면 개운하지가 않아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피부는 사실 개운함보다 편안함을 더 좋아한다는 점을 항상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는 샤워 끝나자마자 바로 보습제를 바르는 겁니다. 이게 진짜 핵심인데요.
샤워 끝나고 몸에 물기를 톡톡 닦아내고 3분 안에 바로 보습제를 바르셔야 합니다. 이 타이밍을 놓치면 방금까지 피부에 머물러 있던 수분이 공기 중으로 전부 날아가 버리거든요. 아까 제가 먼저 말씀드렸던 글리세린 기억하시죠? 바로 이때 글리세린 한두 방울 섞은 로션을 샤워 직후 발라주시면 수분이 훨씬 오래 유지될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필요하신 분들만 눈가나 입가처럼 특히 건조한 부위에 바세린을 덧바르시는 거고요. 이건 제가 뒤에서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이 3분 보습법만 잘 지켜도 밤에 긁는 습관이 확 줄어들고 주름도 덜 깊어집니다. 왜냐고요? 피부가 건조하지 않으니까 긁을 필요가 없어지기 때문이죠. 자극이 줄어들면 자연스럽게 탄력도 덜 떨어지게 되는 겁니다. 저희 어머님도 처음엔 바르는 게 뭐가 달라? 하셨지만 며칠 만에 제가 시키는 대로 했더니 덜 가렵다. 고 이제 그러시는 거죠. 그리고 무엇보다 요즘은 피부가 좀 편안한 느낌이야 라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 말씀을 들었을 때 제가 정말 뿌듯한 느낌이 들었어요. 여러분, 피부는 원래 습관이 만듭니다. 나는 원래 건성이지. 나이 들면 어쩔 수 없어. 그 말은요, 피부가 나빠지는 걸 당연하게 받아들이는 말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작은 습관 하나만 바꿔도 그 당연했던 불편함이 사라질 수 있다는 걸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바세린을 언제, 어디에, 어떻게 써야 진짜 효과를 보는지 세 번째 방법으로 이어가겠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바세린을 사용하고 계시고 또 어떻게 잘 써야 하는지 궁금해하시는데요. 과연 바세린을 어떻게 사용해야 진짜 피부에 도움이 되는지 제가 오늘 그 중요한 세 가지 방법 중 마지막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바세린 자체는 정말 훌륭한 제품입니다. 저자극이고 보습 유지력이 굉장히 좋죠. 그리고 가장 훌륭한 점 중에 하나는 바로 가격입니다. 정말 저렴하잖아요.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오랫동안 사랑받아온 이유가 있는 겁니다. 하지만 문제는 언제 어떻게 바르느냐입니다. 이 순서 하나만 틀리면 오히려 더 가렵고 더 답답하고 심하면 트러블까지 생길 수 있거든요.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바세린은 피부의 수분을 보충해주는 제품이 절대 아닙니다. 이미 피부에 있는 수분이 공기 중으로 날아가지 않도록 잠가주는 뚜껑 역할을 하는 거죠. 그런데 많은 분들이 피부가 당긴다고 하면 세수하고 물기 닦자마자 바세린부터 바르세요.
이게 수분 잡아준다던데 하면서요. 하지만 실제로는 속이 텅 비어 있는 상태에 뚜껑만 덮어버리는 꼴이 되는 겁니다. 속은 여전히 메말라 있는데 겉만 기름 막으로 덮어버리니까 더 가렵고 따갑고 피부가 막혀서 숨도 못 쉬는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저희 어머님도 바세린 열풍에 빠지셨을 때 눈가부터 입가까지 바세린을 듬뿍 바르고 주무셨거든요. 그 다음날 아침에 하신 말씀이 뭐였냐면, 아, 이상하게 더 당기고 따갑지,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순서가 틀렸기 때문이죠. 그래서 제가 다시 알려드렸어요. 엄마, 바세린은 마지막에 살짝 덮어주는 거지 절대 그렇게 처음부터 바르고 많이 사용하는 게 아니에요. 먼저 수분을 채우고 그 다음을 덮어야 해요. 정확한 순서는 이렇습니다. 샤워나 세안 후 3분 안에 글리세린 한두 방울 섞은 로션을 충분히 발라서 피부에 수분을 먼저 채워주고, 그러고 난 후 여전히 건조감이 느껴지는 부분이 있다면, 예를 들면 눈가, 입가, 목주름, 손등, 발뒤꿈치 같은 데에 바세린을 정말 얇게 손끝에 묻힌 다음 덮어주듯 발라주시는 거예요. 절대 얼굴 전체에 바세린을 덕지덕지 바르지 마세요. 특히 여름철이나 실내 온도가 높은 계절엔 답답해서 오히려 땀이 나고 모공 막힘, clogged pores, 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점. 바세린은 얇게 바를수록 효과가 좋다는 겁니다. 많이 바른다고 더 보습이 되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두껍게 바르면 피부 표면이 밀폐되면서 땀이 차오르거나 트러블이 생길 수도 있다는 점을 명심하셔야 합니다. 바세린은 얇게 꼭 필요한 곳에만 바르시는 것이 바로 정답입니다. 이 방법을 며칠만 실천해 보시면 정말 확실하게 느끼실 거예요. 밤에 긁는 게 줄고 피부가 전반적으로 덜 당기며 특히 눈가 주름 같은 데가 훨씬 덜 깊어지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주름이 깊어지는 가장 큰 원인이 건조함과 자극이 반복되는 것이기 때문이에요. 피부를 계속 긁게 되면 미세한 상처가 생기고 거기에 또 자극이 가해지고 회복되는 동안 더 건조해지고 이렇게 반복되면서 주름이 깊어지고 피부가 거칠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수분을 충분히 채우고 바세린을 얇게 덮어주는 습관이 생기면 이 악순환의 고리를 딱 끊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세린은 보습 외에도 활용도가 아주 높은데요.
손톱 주위에 갈라진 데 바르면 금방 부드러워지고요. 뒤꿈치나 팔꿈치처럼 각질이 두꺼운 부위에 하루에 한 번만 발라줘도 훨씬 부드러워지는 걸 느끼실 수 있어요. 입술이 쉽게 갈라지는 분들은 밤에 얇게 바르고 주무시면 아침에 훨씬 촉촉해지죠. 심지어 겨울철에 코밑이 자꾸 헐거나 붉어지는 분들은 그 부위에도 얇게 덧바르면 보호막 역할을 해줘서 훨씬 편안해지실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활용도가 넓지만 결국 핵심은 순서예요, 여러분. 무조건 먼저 바르지 마시고 수분을 채운 뒤 꼭 필요한 곳에 아주 얇게. 이 기본 원칙만 기억하시면 바세린은 정말 훌륭한 피부 파트너가 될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바세린은 무조건 쓰는 게 아니라 수분을 먼저 충분히 채운 다음 그 위를 덮어주는 역할로 사용하는 제품입니다. 그냥 좋다더라 는 말만 듣고 잘못 사용하다가 오히려 피부가 더 민감해지고 원래보다 더 나빠질 수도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드린 세 가지 방법, 바로 글리세린 사용법, 샤워 습관, 그리고 바세린 활용법 이 세 가지만 정확하게 실천하셔도 피부가 다시 편안해지고 밤잠도 편안히 주무실 수 있을 겁니다. 피부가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은 정말 단순하고 명확하니까요. 순서에 맞춰 잘 바르는 방법을 익히시는 것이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의 피부 건강을 위한 첫걸음이 될 겁니다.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세 가지 방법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첫 번째는 로션에 글리세린을 섞어 바르는 거였어요. 약국에서 단돈 1,000원이면 살 수 있는 글리세린 몇 방울이 피부 속 수분을 아주 잘 붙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기존에 쓰시던 제품을 바꾸지 않아도 되니까 부담 없이 바로 시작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두 번째는 샤워 습관입니다. 뜨거운 물로 오래 씻는 습관, 때수건으로 빡빡 미는 것, 그리고 샤워 후에 아무것도 바르지 않고 오래 두는 것, 이런 것들이 피부를 건조하게 만든다는 점을 오늘 처음 들으셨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딱 10분 안쪽으로 미지근한 물로 짧게 샤워하고 끝나자마자 3분 안에 보습해주는 3분 보습법만 지켜도 피부가 놀랄 만큼 편안해질 겁니다. 세 번째는 바세린을 정확한 순서에 맞게 사용하는 겁니다. 피부의 수분을 충분히 채운 다음 눈가나 입가처럼 쉽게 건조해지는 부분에만 얇게 바세린을 덮어주는 거죠. 이 순서만 지켜도 같은 제품으로 전혀 다른 효과를 낼 수 있거든요. 이 세 가지 사실 다 들어보면 별거 없어 보일 수도 있어요. 글리세린 섞기, 샤워 조금 짧게 하기, 바세린 바르는 순서 지키기 어렵거나 돈 드는 일도 아니잖아요.
그런데 이 작은 변화가 피부에는 정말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밤마다 긁다가 잠을 설치고 화장을 해도 주름이 더 부각되고 사람들 만날 때마다 자꾸 신경 쓰이던 피부가 조금씩 편안해지기 시작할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그 변화는 일상생활 속 작은 실천으로 만들 수 있다는 걸 명심하세요. 영상을 보고 계신 지금, 아, 뭘 새삼스럽게 하시는 분도 계실 수 있고, 혹은 나이 들면 다 그런 거지, 어쩔 수 없지 하시는 분도 계실 텐데요. 저는 늘 드리는 말이 있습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고 피부는 습관이 만들어간다. 나이 때문에 피부가 건조한 게 아니라 여러분의 습관이 피부를 그렇게 만든 겁니다. 저희 어머님도 처음엔 아, 지금 와서 뭘 해, 귀찮아 죽겠는데 하셨어요. 그런데 그래도 속는 셈치고 글리세린 섞고 샤워 좀 짧게 하고 바세린도 순서 바꿔서 바르시더니 요즘 얼굴이 편하네, 주름이 덜 부각되네, 사람들이 예뻐졌다고 하네 하시면서 제게 자랑을 늘어놓으시는 거예요. 그런 말씀 한마디 한마디가 저는 너무 좋았습니다. 저희 어머님이 느끼시는 그 편안함이 다른 어르신들께도 꼭 전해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리고 이건 꼭 피부 때문만은 아니에요. 내 몸을 내가 다시 챙겨본다는 그 마음, 내 몸에 정성을 들이는 그 습관, 그게 사실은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의 건강과 자신감을 바꿔주는 시작이거든요. 이 나이에 뭐하러, 이제 와서 무슨 소용, 그런 마음은 잠시 내려놓으세요. 오늘부터 하루에 3분, 5분만 나를 위해 투자해보세요. 지금까지 수십 년 동안 고생한 몸에게 이제 잠깐 쉬어가자 라고 말해주는 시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혹시라도 귀찮다는 생각이 드실 때면 딱 한 번만 제 말을 다시 떠올려 주세요. 피부는 정말 정직해서 신경 써준 만큼 반드시 보답하거든요. 이걸 한다고 좋아질 수 있을까? 달라질까? 그런 마음이 들 수 있죠. 하지만 천천히, 아주 조금씩, 하지만 확실하게 변할 겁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단순히 피부만 바뀌는 게 아니라 거울 속 내 얼굴이 조금 더 편안해지고 사람들 앞에 섰을 때 내가 조금 더 당당해지고 무심코 긁던 습관이 사라지면서 밤잠도 편안해지는 것처럼 내 삶 자체가 조금씩 바뀌게 될 겁니다. 저는 이런 변화를 직접 경험한 사람으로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영상이 그 시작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단돈 1,000원으로 시작할 수 있고 샤워 습관만 바꿔도 가능하고 지금 쓰고 계신 화장품을 그대로 사용하시면서 단지 순서 하나만 바꿔도 되는 아주 현실적인 방법이니까요. 마지막으로 꼭 드리고 싶은 말은 이것입니다.
지금부터라도 내 피부를 지켜주세요. 변화는 늦은 게 아니고 지금이 바로 좋은 타이밍입니다. 오늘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 더 예뻐지시고 건강하시길 응원합니다.